안녕하십니까 장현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 동생입니다.
뭔 동생이야? 아는 동생.
전 아는 동생입니다.
아는 동생. 어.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기 꾹. 안녕 도하나? 안녕. <laughs> 안녕 지우야?
안녕. 안녕.
안녕 도원아? 안녕. 안녕? 안녕 안녕. 그러면 오늘 이 얘 누구냐?
제, 어, 얘는 지금 어벤져스, 얘는 지금 업그레이드된 제트.
어 제트.
얘는 카보들의 스승 전설의 카보 마스터입니다.
전 할아버지 맛있다네. 할아버지 맛있다.
그러면 오늘 얘네 둘이 싸울 건데요. 야, 니네 셋 다 나가 있어봐.
거미의 힘을 가진 제트.
음, 과연 누가 이길까요?
전설 카보 마스터 누가 이길까요?
세개!
시작하겠습니다.
세 개!
어, 뭐야! 얘 이게 허리 부셔 들어놨어. 오요. 오, 됐네.
안녕하세요.
쓰리.
저는 동생이에요.
뭔 동생이야. 하나, 둘, 셋!
안녕하세요, 저 언니예요.
으아! 냥냥이, 냥이. 잠시만. 기다려봐.
잠깐만요, 저 뭐 먹고 올게요.
일단, 장난감 그쪽 가져와. 야, 데리고 와. 갖고 와.
이거.
안 돼.
시. 나 좀만 더 가져올래.
둔둔, 두둔, 두두두두두두두, 두르두르두르두르둔.
나 얘도 할래. 오빠.
장난감 짱 많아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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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장난감, 장난감 짱 많아.
참 미안해. 저, 여기는, 어, 저희 동생.
이거 제목 장영재라고만 칠 건가?
응, 장난감 치면 나와.
여, 네, 이렇게 터니메카도 있습니다.
아이언맨. 나, 음,
이걸 물펀이라는 건데요. 네.
쫑알, 쫑알.
지금 오빠들 따라다니면서 가르쳐주고 있어요. 네, 오빠들도.
돈이 연우, 돈이 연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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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우야, 연우야!
네, 이걸 공룡.
으아!
어, 이거는.